저기도 우리 친구다.
아, 안녕.
캠핑카 친구 안녕.
그만 찍어.
왜?
안 할래, 안 할래, 유튜브.
부끄러워? 아.
선복 완료.
아, 이거 찍을 수 있네, 이렇게?
응.
15일 되는 날.
<laughs>
랄랄랄라. 이게 막 팡팡팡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됐어. 먼지 완료.
완료. 자, 쓰레기.
또 해? 왜 끝이 없어?
없지?
응?
나 열심히 놀아주더만.
그러니까. 아빠 손등이 너무 좋아 보이죠?
사장님 혹시 이 판은 어떻게 버릴 수 있나요?
고철에 버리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얘는. 그쵸.
네. 쉬어요.
줄 알아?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 하지 말고 옆구리 켜잖아. 아, 하네? 이렇게 돌아가. 돼?
예. 그래서?
안 돼? 아, 저거 안 껐네. 근데 뭐, 안녕.
응?
있으면 그냥 이거 올라가봐.
우리 봐줘 캠핑.
나무가 보이긴 했어?
응. 여기까지 보이나? 여기까지 안 보일 것 같아.
아. 동강한테 마지막 인사를 하시죠.
동강. 안녕.
세구빠.
또 올게.
언제 오실 예정이시죠?
글쎄요. 생각보다 금방 또 왔기 때문에 또 금방 올 수도 있죠. 너무 예쁘다. 저기 새가 날라가.
유진아.
Do you want a coffee? 나 라떼도 먹고 싶어서 하나 더 샀어.
잘했어. 고마워. 준비됐나요?
아이고, 준비됐습니다. Let's go. 동해로 가는 중. 길이 너무 예뻐요. 저기도 있다. 이상한 나무.
팔같이 생긴 애들.
응. 중간중간에 뿅뿅뿅뿅 나 있어. 그 멋있는 소나무가 있네.
근데 진짜 계절의 변화도 변화인데 뭔가 이런 녹음 같은 거를 너무 오랜만에 보는 기분.
날씨가 실은 힘들기도 했고 코로나도 있었고.
방구쟁이들.
방구쟁이들 방구 끼고 간다. 뻥뻥뻥뻥뻥뻥.
방구 냄새.
지금 막 기름 넣은 방구쟁이들이어가지고 기름 방구 끼고 있어.
아저씨가 불안한 주유소 아저씨가 나 저를 쳐다보고 있어.
아, 떠나갔어. 다들 뭐 막 팔을 막 이렇게 머리 위로 모아 막 이렇게 하고 맞아.
나도 언제 이렇게 할까?
그러면 어깨 결릴 것 같아 저렇게 타면. 그렇지 않아?
아프지.
그러니까.
그래서 어깨 운동도 하실걸?
아마 이렇게 이렇게?
응.
<laughs> 너 그 대충 생각한 거지?
어. 아, 얼마나 찰까? 5만 원 넘네. 휘발유가 2003, 경유가 2030원이야.
너무 비싸요. 그거 휘발유가 더 비쌌어.
2030원. 경유가 역전했어.
어떻게 그렇게 됐어?
말센 거지.
원래 경유가 더 싸지 않아?
그지? 감사합니다.
세상에.
진짜 연두가 만발한.
응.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사진 찍어 놓잖아. 그럼 진짜 이 차가 진짜 쥐똥만 해. 앞에 있는 차가.
<laughs> 그지?
이 자연에 비해 진짜 쥐똥만한 차들이 움직이고 있어. 저 뒤에는 트럭도 쥐똥만 해. 짱 크지만.
다 자연 앞에서 겸허해야 돼.
진짜. 와우. 저기도 우리 친구다.
아, 안녕.
캠핑카 친구 안녕.
너는 유리창 이상하게 나 있구나.
안녕. <laughs>
이거.
진짜 경유가 훨씬 비싸던데 신기하다.
얘 얼마였어?
1980원.
여기가 더 쌌어. 50원이나.
괜찮아.
다시, 다시. 동해바다에 도착을.
갑니다. 바다 진짜 예쁘네.
그러니까. 물이 엄청 맑아. 가까이 가보자.
요리해야지.
삼색 무지개 떡 같다, 이. 하늘, 바다, 땅. 너도.
라즈베리.
라즈베리 무지개 떡이야?
라즈베리 블루베리.
아니, 뭔가 지구 종말의 날 같은 장면 아니야? 막 흙을 지저분하게 푸다만 가족 모임을 했으나 비극적으로 끝난.
한 124년 정도 전에 놀았던 것 같아. 사랑했던 사이일 거야.
뭐래? 베개까지 있어. 누웠던 흔적이야.
여기가 아까 그 가족의 침실인가 봐.
거의 우주인의 느낌으로 무언가 재수하고 있어.
아이가 마지막 남은 인류의 희망 같은데? 인류를 구원할 마지막 인재. 그가 일어섰다. 총을 들어서 너희를 벌하러 가마. 우리 가족을 데려간 원수. 그래?
아까 혼자 몰래 캠핑카에서 잔 거에 대해서 변명해봐요.
너도 혼자 자잖아.
근데 어떻게 몰래 혼자 들어가가지고 뭐 갖고 온 척하고 잘 수가 있어?
억울했어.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그게 말이 돼?
근데 너가 갑자기 제발! 난 나오잖아. 넌 자다가 혼자 자다가 걸려도 안 일어나잖아.
난 자다 걸린 적 없어. 아, 잘게 이러고 자는 거지. 난 너처럼 이렇게 야비하게 혼자 자진 않아.
야비.
어.
야비.
너 후회 안 하겠어?
<laughs> 뭐 후회 안 하면 어떡할 건데?
너 후회 안 하겠어? 지금 혼자 잔 나를 채근하는 이 상황을 후회 안 하겠어?
어.
앞으로 너 혼자 자게 될 날들을 위협받을 텐데 그거 걱정 안 해?
그래도 너가 혼자 자는 데는 더 많을걸?
난 주로 혼자 자지 않아. 같이 잤지만 좀 더 잘 뿐이지. 그건 혼자 자는 게 아니야.
야, 그래도 더 자고 있을 때 혼자 자는 거잖아.
아니. 그건 둘이 함께 시작했으나 끝이 늦어졌을 뿐인 거야.
어.
그걸 혼자 잤다고 얘기하지 않아. 하지만 너는 혼자 자지. 시작을 따로 하잖아. 어? 혼자 같이 영화도 보기로 해놓고
어. <laughs>
아, 대영아. 아, 미안해. 근데 나 잘래. 라고 하면서 자잖아.
아니야.
그게 혼자 자는 거야. 자, 그렇다면 너 한 번 나 한 번 잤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채근을 나에게 더하는 너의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너가 변명해 보시지.
어? 아, 우리 캠핑카 예쁘다.
자,
우리 캠핑카 예쁘다. 아, 예쁘다. 근데 대체 편집 언제 해줘? 대체 오늘 시작도 안 했잖아, 한 번도.
시작이 반이야.
시작을 반도 안 갔네.
<laughs> 아직 반을 안 했네.
언제 해줄 건데, 언제?
아, 오늘 저녁에 해야지.
대체 언제 해주는 거야, 다.
야, 지금 우리 여행에 시간이 있어? 어?
할 수 있었는데 너가 다 안 한 건가 보지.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
너가 막 티저는 만들고 간다며.
아, 만들어야지.
근데 하나도 안 했잖아.
머릿속에서 만들어지고 있어.
멍치지 마.
원래 그런 건 다
그럼 언제?
아인슈타인도
멍치지 마. 어디서 아인슈타인 데리고 오고 있어.
상대성 이론 같은 건 머릿속 상상으로 먼저 완성했기 때문에 가능했어.
그 웃기고 있네.
무하마드 알리 같은 사람도 어제 본 그것만이 내 세상에서 나온 불가능이란 하나의 의견에 불과하다.
어제 뭐라 그랬어? 어제 배웠지? 어, 불가능이란. <laughs> 언제 올릴 수 있어? 티저.
티저는 원래
응. 티저랑 1화 언제 완성돼?
1화.
어.
티저 원래 본방송을 후킹하기 위한 영상에 불과해.
그러니까 언제 1화가 만들어져?
1화.
어. 1화 언제 만들어져?
쟤 왜 저러는 거야 대체? 왜 저래? 진짜. 미쳤나 봐. 드디어 미친 거야? 드디어? 너 그거 화풀이 하려고 갖고 온 거지?
자, 숫자 1.
안 쓰잖아.
아우! 우리 자녀에게 차질이 생길 뻔했어. 하지만 내가 지켜냈지.
자녀는 무슨 유튜브도 못 만드는데.
자, 이것이
올해 1화야?
숫자 1. 자, 이 작품은 우리 유튜브의 1화가 가능하다는 희망을 상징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어머나!
그만 찍어.
왜?
안 할래.
부끄러워?
안 할래, 유튜브.
아! <laughs>
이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가스를 켜는 법이 독특한데요. 요걸 점화에 두고 가스를 열고 불이 붙을 때까지 붙었다. 붙었다. 냄새 가스 냄새. 로스팅 파김 짜장면. 그리고 우리는 여기다 계란 후라이를 수란 스타일로 시도할 건데요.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전자레인지로 계란 후라이 하기. 냄새를 맡아볼게요. 차가운 것 같진 않은데 먼저 냄새를 궁금하다. Salt, salt, 허브 솔트 듬뿍 뿌려주고 뚜껑을 닫고 다다다다. 전자레인지로 갑니다. 전자레인지.
야, 누가 얘기한 거 아니야?
어? 응. 여긴 조용한데?
다리 저려.
어?
어떡해.
다리가 저려? 쉬고 있어.
만져.
나 만질 생각도 없었는데?
아우! 너무 좋은데 만지고.
내가 그만 충이긴 합니다.
막상 먹으려니까
보통 식충이들이 그래.
계란 후라이는 포기?
지금 돌고 있어.
저 계란 후라이야?
응. 보자고 계란이 되든지 미래가 되든지.
무슨 수로? 무슨 수로 했어?
그냥.
안 돼, 터져.
그래?
어.
터져?
터져, 저거도.
계란이?
어.
펑?
어. 시간은 물 속에 계란 넣어서 더 돌리는 거야. 물 속이야?
계란 후라이가 되고 있는데?
어? 어?
계란 얼추 계란 후라이가 됐는데?
어, 이 정도 괜찮은데?
조금만 더 할까?
어, 근데 나는 그 노른자 팍 터지거든, 다 익으면.
다 익으면 다 익지 않게 해주자.
어. 10초만 맞아. 아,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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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꺼, 꺼.
어. 어. 왜 무서워. 저 지금 빡 터지면 우리 저 추워 짝가자. 저 안에서 저렇게?
개구리가
아니, 지금 저기 저 상태 괜찮은 것 같은데?
뜨거운 물 속에 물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면 따뜻하네 따뜻하네 하다가 죽어버리잖아.
맞아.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맞아. 그러면 안 되는데 이 계란도 이렇게 10초씩 하면 자기가 노른자가 터져야 될 시점인 줄 모르고 이렇게 있다가 익어버리지 않을까?
지금 저기 따뜻해. 잠깐 넣어보자.
어. 그리고 10초 더 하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불안한데? 저번에 터트렸잖아, 너. 왜 기억을 못해?
그런 걸 뭐하러 기억해?
아니, 그렇게 했던 거를 이제.
아, 깨졌어. 아, 이도 깨질 것 같은데? 깨졌어. 자, 이렇게 하고. 아, 쟤도 깨졌네. 계란 5, 4, 3, 2, 1, 2, 땡! 완성! 자, 우리 부지불식간에 계란이 되어버린 친구. 타다! 계란 후라이가 되었어요. 요리 끝!
일요일은 동이가 짜파게티 요리사.
남편이 저녁을 해주니 좋네요.
네. 근데 그냥 해주는 밥 먹고 남이 해주는 밥 먹고 살고 싶네요.
아. 부지불식간에 계란이 된 계란. 찾아온 고양이.
추를 찾으러 간 여준이.
어, 온다, 온다, 온다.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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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땅. 뚱땅, 뚱땅.
냄새, 냄새. 그치. 거기 있어. 아니, 냄새. 아니, 네 발 밑에. 발 밑에. 뒤. 뒤. 아니, 야! 너, 야!
바보야.
갑자기 거기를 왜 끌고, 갑자기 거기를 왜 끌고.
먹어?
아마 이제 냄새 맡고 올걸? 먹고 있어.
먹고 있자.
우리도 먹자.
<laughs>
잠깐. 이리 와.
저기 떨어져 있는 거 먹던가.
응.
귀여워. 발만 보여.
빵 굽는 애. 아이고, 정말. 겁은 많아가지고.
그래, 겁 많은 게 낫지.
그래.
이게 또 겁 많은 사람. 도망쳐!
도망쳐.
<laughs> 에이, 귀여워.
맛있게 먹었다.
응.
물이 많았지만 쪼그라든 짜파게티였습니다.
아, 똑똑이, 똑똑이 온다.
그래. 아까 뿌려놨던 거라도 찾아 먹어, 임마. 찾았네, 드디어.
아이, 귀염둥이. 냄새가 낫지? 둘 다 먹고 있어.
쟤처럼. 앞에 하나 더 있어. 응, 앞에 하나 더 있어, 앞에. 하나 더 있어, 하나.
아니, 아니.
고, 저 벽돌에.
그러니까.
지 사이즈에 맞는 벽돌에 딱 올라가.
아, 그러게. <laughs> 진짜.
응.
같이 나오는 각이 재밌네. 둘 다 엄청 두리번거려.
딴청 피운다.
조금 더 똑똑해졌다, 야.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너가 흘린 거.
닫는 것까지 봤어?
아.
인내의 결과다.
그러니까 슬슬 막 거의 포복해서 가더니.
가자 이제.
설거지하러?